내가 여섯 살 때의 일이다. 그때 팔십육 세셨던 증조 할아버지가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버리셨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병원에서 가족들 모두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연락이 왔다. 그렇게 나와 누나는 부모님을 따라 대구로 내려갔다. 그때 외가 쪽 친척들이 모두 모였고 우리는 수성구 쪽에 숙소를 잡게 되었다. 그때 나는 나와 오촌 관계가 되는 제이 형과 여동생인 H를 처음으로 보게 되었다. 붙임성이 좋았던 나와 누나는 두 사람과 금방 친해졌고 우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즐겁게 놀고 있었다. 그날 밤 옆방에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시는 어른들의 목소리를 자장가 삼아 잠이 들었다. 그러다가 뭔가 소란스러움에 잠에서 깨어보니 어른들과 다른 친척들 모두가 누군가를 둘러싼 채 무릎을 꿇고 울부짖고 있는 것이었다. 사람들의 가운데에는 눈이 완전히 돌아가 버린 제이 형이 시뻘건 피를 토하며 발작을 하고 있었다. 우리 집안은 독실한 기독교로 증조 할아버지의 장례를 대비해 목사님 한 분을 모시고 왔었다. 어른들은 급히 목사님을 부르셨고 성경책을 손에 든 목사님이 급히 방으로 뛰어들어오셨다.
주여, 주님의 영광이 함께 하실지니 주의 어린 양이 이 더러운 귀신의 농간에 휘둘리게 하지 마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를 구원하시옵소서.
목사님은 기도를 계속하시며 퇴마의식 비슷한 걸 하셨다. 기독교인은 천주교처럼 정해진 퇴마의식 같은 건 없다. 목사님은 제 형을 앞에 두고 묵묵히 기도를 계속하셨다. 그로부터 한 시간 정도가 지나자 제 형이 점점 진정되더니 이내 잠이 들었다. 어른들은 하나둘 쓰러지다시피 자리에 누우셨고 아이들은 울다 지쳐 잠이 들었다. 어린 나이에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던 탓에 나는 쉽게 잠들 수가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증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어른들은 장례식장에서 통곡을 했고 철없는 아이들은 뛰어놀며 장난을 치고 있었다. 하지만 제이 형은 그때까지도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어른들이 아무리 흔들어 깨워도 형은 일어나지 않았고 급기야 동대구 근처에 대형 병원 응급실에 실려갔다. 우리 가족들은 장례를 치른 후 서울로 올라왔고 그 이후로 제이 형의 소식을 알지 못했다.
시간이 흘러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그때 나는 제이 형의 일을 까맣게 잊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께서 방학을 맞아서 제이 형네 집에서 하룻밤 놀고 오자고 하시는 거다. 그때 병원에서 퇴원한 이후로 제이 형의 상태는 놀랍도록 좋아졌다고 한다. 조금 소심하고 내성적이었던 제이 형은 그 이후로 반장을 도맡아 할 정도로 외향적인 사람으로 바뀌었다고 했다. 아버지의 이야기가 왜 그렇게 찝찝하게 남았던 것일까? 다가오는 주말에 난 제이 형의 집으로 갔다. 서먹하게 인사를 나눴던 우리는 금세 친해졌고 컴퓨터 게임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다음 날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 제이 형의 부모님 차를 타고 역으로 가고 있었다. 그때 나는 제이 형에게 물었다.
형, 전에 귀신이 빙의된 적 있었잖아. 그 이후로 또 빙의가 됐다거나 이상한 느낌 같은 거 없었어?
그런 나의 장난 같은 물음에 형은 씩하고 웃어 보였다. 역에 도착한 후 우리는 헤어짐의 인사를 나누었다. 그때 제이 형이 슬쩍 다가오더니 내 귀에 대고 이렇게 속삭였다. 야, 만약에 그때 제이가 날 내쫓았다면 제이는 아마 진작에 자살했을 거야. <laughs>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집으로 향하는 기차에 오른 나는 그제서야 그 말의 뜻을 이해했다. 난 아직까지도 제이 형을 다시 볼 자신이 없다.
지금부터 엔지 버전 공개합니다.
주여, 주님의 영광이 함께 하실지니 주의 어린 양이 이 더러운 귀신의 농간에 휘둘리게 하지 마옵시소. 에? <laughs> 마옵시소? 어, 틀렸다. 다시.